저희가 쫓아가니까 갑자기 이제 뛰어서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
음. 먼저 그 내용을 먼저 간략하게 한번.
뭐 쉽게 말하면 이중 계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사례로 해서 저희가 취재를 시작했고, 저희가 취재 결과 이 수십 명 그리고
장 씨는 대출 금액을 모두 돌려받을 수 있는 데다 차값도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다는 제안에 캐피탈 업체로부터 이천여만 원을 대출받았습니다. 그런데 캐피탈 업체에 돈이 빠져나간 첫 두 달은 할부금이 들어왔지만 이달부턴 입금되지 않았습니다.
다른 일반인 피해자들도 좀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
음.
본인은 이 대리점에서 십 년 전부터 예, 이 차를 구입을 해왔었고 지금까지 차 세 대를 구입을 했었다.
어.
근데 십 년 전에도 지금이랑 비슷한 수법으로
음.
이 직원은 대리점 대표의 배우자인 것으로 확인됐는데.
배우자인
퍼센트 정도를 추가 할인을 해준 데다가 그리고 이 대출